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서 뵙게 되니까 참 좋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밖에 로비에도 그렇고요. 그리고 옆에 따로 보는 스크린방에도 그렇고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제가 이 행사를 처음 한다고 했을 때 더 큰 장소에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이 여기 많이 계셨는데, 박정훈 의원님들을 비롯해서. 그런데 역시 원래 형님들 말을 왜 잘 들어야 되는지 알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큰 데서 해보죠. 지난 1년 여러분의 일상 안녕하셨습니까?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혼란스럽고 힘들었던 1년이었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다른 1년보다 더 그랬다고 느끼실 분들이 많을 겁니다. 계엄 이후의 상황은 우리의 일상을 힘들게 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우리가 결국 극복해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래전부터 제가 좋아하던 책이 있습니다.
전국 동시 지방선거 장소가 어디예요?
좋아는 하지만 매번 읽을 때마다 불편해서 자주 꺼내 읽는 책은 아니었습니다.
장소는 어디예요? 삼성은 삼성에서 하고.
그런데 제가 이 토크 콘서트에서 여러분을 만나는 걸 준비하면서 이 책을 다시 꺼내서 읽었습니다.
딸님은 어디? 나는 우리 동네 그 중학교에서 해. 중학교?
빅터 프랭클이라는 사람이 쓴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나치의 홀로코스트, 아우슈비츠, 다카우 수용소에 수용됐다가 지옥 같은 경험을 하고 살아남은 오스트리아의 정신과 의사였습니다.
내가 이번에 전국 동시 지방선거 된 거예요? 전국? 서울도? 서울시장도 바꾸고?
그 사람의 가족들은 한 명 빼고 다 그곳의 가스실과 강제 노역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걸 빅터 프랭클은 나중에 자기가 풀려난 이후에서야 알았지만요.
제가 그 책에서 인생 내내 가져가게 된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매일같이 세수를 하고 면도를 하게, 유리 조각으로 면도를 해야 하는 한이 있더라도 말이야. 그게 자네의 마지막 빵을 포기하는 것이 될지라도, 제가 이 책에 나오는 이 문구를 참 좋아합니다. 빅터 프랭클은 언제 가스실로 끌려갈지 모르는 그 지옥 같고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세수하고 면도했던 사람이 오래 버텼고 살아남았다는 팩트를 전합니다. 절망적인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상을 지켜내려 노력한 사람이 결국 살아남고 승리한다는 생각. 저는 그 생각에 공감하고 그 생각을 좋아합니다. 그걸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고통은 현실입니다. 저보고 늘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T라고 하더라고요. 현실입니다. 고통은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고통을 바라보는 태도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절망과 후회가 내 삶을 잡아먹지 못하도록 우리는 단단해져야 합니다. 그 시작은 우리의 일상을 지키는 데서 출발합니다. 지난 문재인 정권 당시에 저는 권력 수사를 했다고 밉보여서 좌천 4번에 압수수색 2번에 구속되기 직전까지 진짜 말도 안 되는 탄압을 받았습니다. 지금도 여러분 제가 그런 탄압을 받는다고 느끼실지 모르지만 지금하고는 좀 차원이 달랐어요. 그때는 거의 목전까지 갔으니까요. 그리고 그때는 제가 여러분도 없었고요. 저는 당시에 그냥 공직자의 한 명, 권력에 찍힌, 권력을 들이받은, 누구 말처럼 권력을 들이받은 소 같은 공직자였을 뿐입니다.
그 소의 명분을 알아주고 그 명분과 함께해줄 여러분과 같은 분들도 없었고 고립된 상태였죠. 저는 그때 부산에서, 진천에서, 일산에서 기타 학원을 다녔습니다. 산책을 했고요. 전시회를 다녔습니다. 의식적으로 일상을 지키려고 노력했던 거죠. 돌아보면 그렇게 일상을 지키려고 했던 노력이 제가 싸우고 이겨냈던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일상을 지키는 것만으로 이미 절반은 승리한 겁니다. 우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어렵다고 느끼시고 힘들다고 느끼십니까? 지금 상황이? 맞습니다. 아니지 않아요. 우리 좀 이런 데서는 T가 됩시다. 그런데 일상을 지키고 버틸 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거는 이게 맞는 거야? 나만 이런 거야? 하는 불안감과 공포입니다. 여러분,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모두가 함께 할 겁니다. 한 컷을 하고 라방을 하고 이렇게 토크 콘서트를 하는 것도 우리가 함께 하는 것을 보여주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을 지키고 버텨내면 결국 다 잘 될 겁니다. 제가 결국 다 잘 될 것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저는 그리고 스스로를 비관론적 낙관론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게 바로 저의 비관론적 낙관주의입니다. 저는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해 살아갑니다. 정치를 하기 오래 전부터 갖고 있었던 아주 오래된 생각입니다. 좋은 세상 만들기 위해 살아간다는 말, 제가 하고서도 좀 오그라드는 말이긴 해요. 여러분께서도 50 먹은 남자가 저렇게 오그라드는 말을 하는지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는데, 그런데 이건 저의 오래되고 아주 단단한 생각입니다.
그런 단단함 때문에 이쪽 저쪽에서 집중적으로 음해받는 입장에서 계엄 저지, 영부인 문자 읽씹, 통일교 만남 거절 등 혹시라도 빌미가 될 수도 있었던 여러 가지 유혹적인 선택의 상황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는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어떤 원칙을 가지고, 어떤 유연성을 가지고 맞서야 하는지 여러분과 함께 얘기할 겁니다. 일상을 지키자고 했는데 과연 어떤 일상을 지킬 것인지에 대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저는 자유로운 시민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것이 결국 우리 모두를 이롭게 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그것에서 출발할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약자를 보호할 겁니다. 이 기준으로 세상을 보고 이 기준으로 미래를 맞이하고자 합니다. 그런데 이런 총론만으로 해결되는 것은 없습니다. 막상 우리 현실 세계에 들어가 보면 이런 문제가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는 부지런히 고민하고 성실하게 고민하고 용기 있게 맞서야 하는 겁니다. 최근 이슈가 됐던 새벽 배송 금지 문제, 배달앱에 대한 과도한 수수료 문제, 소위 킥라니라고 부르는 전동 킥보드 규제 문제에 대해서 저는 정확하게 이 기준을 가지고 고민하고 판단하고 대화하고 그리고 우리의 동료들과 함께 실천에 나섰습니다. 시민의 선택과 자유를 보장하느냐, 그리고 그것이 공공선에 합치하느냐였죠. 각각의 이슈에서 제가 견지한 입장이 어떻게 보면 말이죠. 새벽 배송 금지는 선택권을 보장한 것 같고, 배달앱 규제는 선택권이 아니라 규제를 더 힘주어서 말하는 것 같고, 킥라니 규제는 더더욱 이거는 선택권을 뺏는 것 아니야? 이렇게 일견 보일 수도 있습니다만, 실제로는 제가 말씀드린 원칙이 적용된 것이라는 얘기를 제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일상을 지키고 버텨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퇴행이 아니라 미래입니다. 저는 어제 잘못된 사슬을 끊고 희망의 내일로 가겠다는 의지만 있다면 우리가 모두 함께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민주당과 싸울 때 민주당이 아니라 민주당과 싸우고 있는 저랑 싸워서 정치적인 탈출구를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같은 진영과 당내에서의 공격은 늘상 있었던 일이고 허용할 만한 일입니다만, 이렇게 당직을 걸고 당의 권한을 이용해서 이렇게 당내 인사를 노골적으로 공격하는 것은 저는 처음 보는 현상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 잘못을 바로잡을 수 아는 것도 용기입니다. 저는 모든 용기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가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1년간 우리는 일상이 파괴되는 장면들을 너무도 많이 목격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라 돌아가는 꼴이 답답하고 정치가 그리고 내가 지지하는 정당이 한심해 보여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키는 사람이 있어야 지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지키는 사람이 됩시다. 포기하지 않아야 결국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을 겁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꿋꿋이 나가야 합니다. 다행인 것은 이렇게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겁니다. 혼자만 희망을 보고 혼자만 미래를 보면 불안하고 불안과 공포에 잠식당할 겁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함께 해야 합니다. 저는 여기서 다짐합니다. 여러분의 일상을 지켜낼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미래로 갈 수 있도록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비겁하게 숨지 않고 무책임하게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져 있고 발 디딜 곳 하나 보이지 않아도 멈춰 있거나 넘어지지 않겠습니다. 노래 가사처럼 그건 우리의 자리가 아닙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이지만 우리가 함께라면 모든 것이 달라질 겁니다. 함께 미래로 갑시다. 이제 뭉치고 말하고 행동합시다. 고맙습니다. 네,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